마늘 농사 얼마나 지으세요?
한 30년 했지.
30년 지으셨고 10,000평 좀 넘게 하신다고?
10,000평, 총 평수는 한 2만 평 되는데, 양파 10,000평, 마늘 10,000평.
10,000평 정도? 네. 양파 10,000평, 마늘 10,000평. 여기가 이제 선생님 포장이고, 여기가 이제 옆에 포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창녕이 이제 마늘 단지다 보니까 뭐 전부 다 마늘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대부분 다.
예, 대부분 마늘.
예, 뭐 저기도 마늘이고 여기도 마늘이고 다 마늘인데, 지금 선생님 밭만 색이 이래요.
그렇지.
색이 좀 진하고 잎이 좀 많이 크고 잎수도 예.
진호. 크고, 넓고, 넓고.
그 사실 이제 다른 농가분들이 볼 때는 혼자만 지금 잎색이 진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뭐 뻥마늘이 나오는 거 아니냐, 뭐 벌마늘이 나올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런 말씀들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거 좀 많이 하지.
예. <laughs>
그런데 하는데, 이 생식 성장에서 이제 밑으로 내려갈 때,
예, 예.
좀 과감하게 많이 내려면, 내려올 수만 있으면 뽕마늘하고 잘 안 나와. 그리고 엔텍 종류 이 자체가 과감하게 확 확 딸리 들어가는 그런 비료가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들어가기 때문에 그 관계에 대해서는 내가 엔텍 핸드가 상당히 좀 오래됐는데, 한 4, 5년 넘게, 본격적으로 했는데 한 4, 5년 됐는데, 완전 뭐 뻥마늘 갖고 예문이는 한 번도 없어.
예, 예. 그렇죠. 꾸준히 이제, 지금 엔텍을 몇 년째 사용하세요? 4, 5년? 예. 잎을 이렇게 유지하셔도, 예.
뭐 이것보다 더 해도 완전 뻥마늘 뭐 일개 뭐 1000평에 뭐 한두 개 나오는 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몇 개씩 나오는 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게고,
<laughs> 예, 예. 사실 이제 마늘이 충분히 크려면 잎 상태가 좋아야 되잖아요.
잎 상태가 끝으로 이런 상태로 가야지.
예. 예, 맞아요. 사실 이제 예전 관행농법으로 생각하셨을 때 이 질소 비료를 좀 늦게까지 주고 속효성 비료 그런 거 이제 늦게까지 주시면은 잎이 이렇게 좀 진하고 좀 무성해지면 뻥 마늘이 많이 생기고 벌마늘이 많이 생긴다고 해서 이제 이렇게 잎색을 유지하는 걸 좀 무서워하시죠, 마늘 농가분들이.
그렇지.
예. <laughs> 예, 원래 지금 이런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게 역광이라서 색이 좀 비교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딱 비교가 될 것 같은데, 원래 이제 이 왼쪽 편처럼 이런 색이 나와야 되는데 이건 좀 잎이 좀 무성해 보이고 잎이 진해요, 잎색이.
겁을 많이 내지. <laughs> 요런 색깔 나와요. 그렇지.
예.
진하지.
예, 예. 그래서 이거 뭐 뻥마늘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뻥마늘에 대해서는 아무 신경을 안 써도 된다.
예. 사실 뭐 이제 나중에 보면 선생님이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잎이 이렇게 좀 잎도 좀 넓어야 되고 심하면 잎도 좀 뒤틀리고, 예, 사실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우리가 볼 때는 벌마늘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나올 수는 있으나 전체적인 수확량, 마늘 크기로 볼 때는 이게 훨씬 이제 좋은 거죠, 사실은.
넓어야 돼. 뒤틀려야지. 수확량은
예, 예, 맞아요.
좋지. 그리고 이게 이제 수확을 해가 들어갔을 때 무 자체가 같은 크기에 대해서 무게가
네. 조직이 치밀하니까. 예.
치밀하니까 무게가 엄청 많이 나가.
많이 나가요. 선생님, 여기 창녕에서는 보통 평당 몇 킬로 보고 농사 지으세요?
보통 한 7kg 정도 걸어.
7kg면 보통 이제 평작 정도라고 생각하시,
좀 평작보다 좀 잘 됐을 때.
잘 됐을 때 평당 7kg. 여기 이제 거의 다 스페인산 마늘 하시는데, 예.
7kg. 스페인산.
선생님은 작년에 보통 평당 몇 킬로 정도 하셨어요?
밭자리마다 다 다른데 많이 나온 데는 10kg도 조금 더 나온 데도 있고, 더 나온 데.
아, 10kg 더 나온다고요? 예. 사실 이제 마늘 농가분 입장에서 평당 10kg면 꿈의 숫자인데, 그러니까 10kg 하셨다고 하면 에이 거짓말 하시네라고 할 것 같은데, 예.
꿈의 숫자지. 거의 이제 그 정도 낼락하면 1항 4지 이상, 1항 5지가 5지 6지 나오는 게 상당히 좀 있어야 되고, 한 10%에서 한 20% 정도 나와야 되고, 1항 4지 이상이 다 나와야 돼.
예. 그쵸. 그게 쭉 나와야죠. 예. 그렇죠. 네, 네.
그 정도는 나와야 10kg 넘어간다.
네, 그럼 지금 어쨌든 이제 생육 차이가 많이 다른 거는 지금 이제 보시면 알 것 같고, 선생님 그럼 이제 밑거름부터 좀 관리를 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퇴비 뭐 일단 넣으실 거고.
예, 퇴비는 내가 회사에서 전에 권할 때 더블인을 였는데,
예,
더블인을 회사에서 권할 때 200평 한 마지에 4개를 권하더라고.
맞아요.
근데 4개를 권하는데 4개도 여보고, 이거는 지금 5개, 5포, 200평에 5포.
아, 200평에 5포? 아, 이거 더블인 넣으신 거예요? 퇴비도?
더블인이었지.
아, 퇴비 안 넣으시고? 저 엔텍만 쓰신 줄 알았는데. 예.
더블인하고 퇴비하고 그 차이점은
예.
우선에 보면 이 돈이 조금 많이 들어간다 카까 뭐 그런 게 나오는데, 사실상 보면 더블인이 싸게 미키.
아, 우리 더 비용이 만평 하시니까.
비용이 그래 그게 좀 작게 미키는 이유가, 일단 비료통에 우리 비료 치듯이 치면 인건비가 엄청 절약돼.
예. 아, 그래요?
그렇지.
인건비에서 많이 빠진다.
이 인건비에서 많이 빠지고, 그렇지.
예. 그리고 일단 사용량이 적으니까. 예.
내가 하루에 이을 수 있는 게 그 비료도 였고 모든 걸 준비하는데, 뭐 일꾼들 내가 뒤에 부어주는 사람만 있으면 하루에 한 5,000평 정도는 퇴비하고 비료하고 다 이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 하니까.
예, 예. 아, 예.
그런데 그거 퇴비로 환산하면 퇴비만 이어도 하루에 2,000평, 3,000평 이렇게 힘이 들어. 그러니까 그 비용 자체를 환산하면.
그것도 있고 이제 퇴비 잘못 쓰시면은 뭐 뿌리 응애나 고자리파리 많이 끼니까.
그런데 그게 일단 더블이를 쓰면 뿌리 영이 없어.
예. 네.
고자리 없어.
확실히 없나요? 일반 퇴비 쓰실 때보다?
없어. 퇴비는 퇴비 쓰면 충전을 무조건 두 번은 내야 된다, 이 말이야. 두 번 내야 되는데, 이거는 처음에 혹시나 싶어서 한번 넣는 거지.
네, 네.
없어.
그다음부터는 크게 관리 안 하세요?
관리 그 충전은 거의 안 해도 돼. 그렇지.
그다음에 엔텍은 이제 뭐 100평당 한 포씩 넣으셨겠죠?
100평당 두 포지기 4포. 한 포씩 엔텍을 처음에 세 포도 이어봤고, 네 포도 이어봤는데, 세 포 연능보다는 네 포 연능이 훨씬 낫더라.
엔텍. 네. 200평에 4포?
200평에 4포 엔텍을 좀
엔텍을요? 세게 넣으시네. <laughs> 왜 세게 넣으세요?
세지. 세다 하니까.
<laughs>
세도 이 자체는 일단 비료가스 없어요.
그러니까 엔텍을 50평에나 넣는다는 얘기.
그리고 50평 한 포씩 있지.
하이그린은
하이그린은 한 포.
한 포, 200평에 저희 정량대로 한 포 넣으시고, 그 다음에 추비는 몇 번 하세요?
지금 한 포요. 추비는 결국은 세 번 하는 택인데 12월 달에 부주포 듣기 전에 요소는 전에는 했는데 이제 엔텍으로 바꿨지.
네. 그때 요소 한 번 하고, 지금, 아, 그럼 엔텍을 추비를 한 번 더 하신다고?
12월 달에 엔텍 부주포 듣기 직전에 뿌리 푼다.
한 번 더, 예,
그걸 뿌리면 보통 보면 우리가 다음에 2월 달에 추비를 할 때 2월 한 20일경 기준에가 비 오는 걸 맞추 갖고 그때 보면 18일에서 23일 정도 되면 내년에 분명히 비가 한번 오게 돼 있어.
예. 예. 예, 예. 예, 예.
그때 이제 비료를 주는데 12월 달에 엔텍을 한 포 정도를 치놨으면 그거를 200평에 한 포를 넣었다고 과정을 했을 때는 그 관계가 3월 달로 넘어가도 비절 현상이 안 나타나.
네, 200평에 한 포 넣으시고 한 번. 아무것도 안 하셔도.
안 하고 넘어가도 비절이 안 나타나니까 그 비료 다음에 첫 비료 줄 수 있는 그 폭이 엄청 넓어져.
예. 예, 예. 네, 네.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한 번 정도 더 하시나요, 엔텍으로?
그때 이제 비가 온다든지 그 뭐 기다리다 보면 그때는 뭐 3월 초나 그때 하고 그 다음에 2차 추비는 그
그때 한 번 더 하시고. 엔텍 퍼펙트로, 예.
퍼펙트에 200평에 이제 한 개 정도, 한 개.
한 개. 그러면 정리하면은 엔텍을 50평에 밑거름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부직포 덮기 전에 한 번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겨울 지나면 3월에 한 번, 그 다음에 또 한 달 정도 후에 3월 중순에 한 번 더.
그렇지. 한번 3월 중순에. 그렇지, 그렇지.
예. 사실 이제 제가 볼 때는 엄청 많이 <laughs> 뿌리시는 건데, 예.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여러 번 해보신 결과 이게 제일 수확량이 많이 나온다.
향과 이 제일 수확량이 많이 나더라.
아, 이렇게 하신 게.
한신 낫더라.
사실 뭐 제가 엔텍을 파는 회사 직원이지만, 너무 엔텍을 많이 넣으신 거 아닌가. 진짜 이게 벌마늘이나 뻥마늘이 <laughs> 우려될 정도로 비료를 좀 많이 넣으신 건데, 뭐 지금 작년에는 뭐 평당 10kg 넘게 수확하셨다고 하니까, 그리고 지금도 이것도 보면 확실히 이제 이게 뭐 잎색도 그렇지만 이 대공 굵기가 어마어마해요. 옆에랑 비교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요.
이것도 거의 가면 한 10kg는 본다고 내가.
여기 평당 10kg 이상 보시는 거예요.
보고 있다. 지금
사실 지금 이거 지금 제가 이걸 계속 보고 있다가 선생님 밭 이걸 계속 보고 있다가 옆에 이걸 보면은 좀 뭐 죄송스러운 말이지만 좀 여기는 농사가 좀 많이 안 된 건가 싶은 건데, 이 정도면 여기 창녕에서 지금 어느 정도 작황인가요?
올해로 한 보통 농사는.
아, 이 정도면 보통 농사는 되는 거예요?
그렇지.
예. 올해 너무 이제 기후가 불순하다 보니까 작황이 안 좋다고 제가 얘기는 들었는데, 근데 선생님 그 엔텍을 200평에 4포 넣으면 사실 농가분들께서는 이제 엔텍이 워낙에 비싼 비료니까 이 비용 때문에 선뜻 사용하기 어려우실 것 같은데 꾸준히 그렇게 쓰시는 이유가 뭐예요?
근데, 거기, 자체가 우선에 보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초반에. 예.
초반에 많이 들어가는데, 다른 사람 일반 평균적으로 농사를 지었을 때 7kg 봤을 때, 이거 만 10kg 넣었다.
네. 아, 훨씬 더 이제 이득이니까. 예.
10kg 넣으면 9kg 넣었다 보자, 이 말이야.
예.
9kg면 2kg잖아.
네, 네.
키로당 보통 여기 암만 싸게 해도 뭐, 3,000원 날로 떨어지는 건 없어. 거의 3,500원이나 뭐 4,000원 그 선에서 도는데, 4,000원에 가마 평당 8,000이라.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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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kg만 더 나와도. 예.
2kg면 8,000이라, 4kg 넘으면 8,000원, 8,000원, 7,000원에 8,000원 넘으면 그 경비 아마 이거는 이 돈 자체가 이 비교가 안 되지.
이는 이제 지금 선생님이 하신 말씀대로 농가분들한테 권장은 일단 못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는. 왜냐하면 좀, 너무 많지 않나? 예, 비료가. 예.
부담, 내 같은 경우는 계속 몇 년 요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계속 해본 그 노하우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하지만은
예, 뭐 가격적인 비용도 있고. 네. 예, 예. 그렇죠. 선생님 이제 비료 관리도 이렇게 했지만 그 외에 또 잎에서 뭐 위에서 눌러주는 역할도 하실 거, 작업도 하실 거고, 예, 예, 뭐 그죠.
작업은 내가 많이 하지.
엽면 시비로도 조절 같은 것도 하실 거 아니에요.
저는 내가 엄청 많이 하는
예. 예, 예. 사실 뭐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액티브도 좀 많이 쓰시고, 뭐 캔마그도 쓰시고, 예.
액티브 뭐 또 캔마하고 아바라투도 쓰고 그걸 쓰는 시기가 그 단계별로 있다 하니까.
네. 그렇죠. 생육 상태를 보시면서 또 조절하시겠죠.
처음에 치는 것도 있고, 그게 이제 뒤에 가서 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
네, 예. 뭐 아바나뚜는 생육이 약간 좀 더 올려야 될 때 치실 거고.
아바나토는 처음에 약 칠 때, 그 이제 보통 우리 약 치는 시기는 목련꽃 필 때, 그 전에 물을 한번 칠 때는 아바나투의 하카포스, 그때는 약이 좀 많이 들어가.
네. 네. 딱 저희가 권장한 대로 해주시네요. <laughs> 예. 예.
하카포스하고, 그리고 보통 보면 비료 자체를 못 해갖고, 못 치갖고 막 기다리고 폴폴 사람들 폴폴 뛰고 그런 많이 하는데,
네. 예.
거기 비료 못 칠 정도 되면 아바나투에 하카포스 섞어갖고 엽면 시비 하면은 비료 하면 칠 수 있는 그 시간폭이 한 10일 정도는 뒤로 가도 무난하게 큰 타격 없이 넘어간다 하게 벗기고, 그걸 못
네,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부직포 벗기고 빨리 비료를 뿌려야 되는데 뿌릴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그리고 심지어 상황이 아닌데 상황이 된다고 하더라도 초반에는 뿌리가 좀 생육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하카포스 뭐 311이 됐든 211이 됐든 그거 좀 질소가 좀 높은 걸로 아바나뚜랑 섞어서 주시면, 예,
상황이 됐을 때는 그렇지. 그 높은 걸로 아바나토에 섞고 그 이제 밝은지 하기 위해서 액티브 같이 이어갖고
예, 예. 예, 그렇게 하시면 사실은 뭐 요소 뿌리는 것보다 훨씬 이제, 예, 안정, 예, 예,
훨씬 효과도 빠르고 그 이제 비료 다음 비료 첫 비료 줄 수 있는 그 기간이 엄청 길어난다.
예, 예. 사실 초반부터 요소를 주시면은 그 급작스럽게 그 기온이 떨어졌을 때 냉해를 받을, 예, 예, 맞아요.
냉을 많이 받지.
예, 조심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보면은 여기 잎수가 보통 몇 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9장, 10장 될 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장이네.
10장, 속잎까지 하면 11장까지, 뭐, 예, 이제 완전 이제 비대기인데, 쫑은 이제 언제쯤 나올 것 같아요?
11장까지. 지금 곧 올라올 것 같아.
그거 놀랄 것 같아요.
지금 딱 돼 있는데 요마지 쳤을 거지.
예, 예.
한 2, 3일 있으면 올라올 것 같아.
선생님 포장에 이제 심어져 있는 마늘 보면 이제 다 밑둥이 다 이제 튼실해 보이죠?
그렇지.
이렇게 다 튼실해 보이는데, 바로 이제 옆에 있는 포장을 보면 이게 평년작이라고 하셨죠?
그냥 평균적.
예, 이쪽을 보면은, 아이고, 예, 다 너무 얇죠, 좀 여기는.
여기는 이제 제 손가락보다 좀 얇은 편인 것들이 대부분 이제 제 손가락보다 얇은 것이 되게 많고, 포장은 뭐 다 제 손가락보다 더 두꺼운 이제 이렇게.
처음부터는 키우는 거는 얼마나 일할 수 있나?
그렇죠. 이제 얘네 잎에 있는 양분을 예, 밑으로 내리느냐.
이 양분을 얼마나 일하나?
선생님은 그럴 때는 어떤 식으로 관리하세요?
이게 이제 액티브 쪽이고 거의 인산 쪽으로 많이 치지.
인산 가리 높은 거 그런 거예요.
그 가리 높은 거 쪽으로.
인산 가리 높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액티브 좀 많이 이용하시고, 예.
액티브. 그렇지.
그러니까 생식생장으로 전환을 시켜야 되니까, 예. 그런 관리를 좀 하시긴 하셔야겠네요. 이렇게 잎을 잘 키워놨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생식생장으로 전환할 수 있는, 예, 예.
끝나는 게 아니지. 그렇지.
사실 지금 이렇게 좀 세력이 좋을 때는 쫑도 좀 너무 빨리 자르면 안 되죠.
좀 빨리 자르는 게 아니고,
그렇죠? 빨리 자르면 안 되죠.
이게 올라와갖고, 이 올라왔을 때, 이 꺾일 때, 꺾이는 그 순간에
자르세요.
자르거든. 거의 한 8, 90% 올라왔을 때,
아, 예. 사실 뭐 이론적으로는 쫑을 좀 빨리 자르면 자를수록 이제 마늘이 커지는데, 여기 지금 세력 같은 이런 세력일 때는 이제 쫑을 너무 빨리 자르시면 안 된다.
진짜 자르면 안 좋지.
예. 사실 얘네 여기 요런 이제 작황 세력 정도면은 쫑을 좀 빨리 잘라야겠죠.
빨리, 빨리 잘라.
예, 그렇게 그런 차이가 있을 거고. 그 물은 얼마나 되세요, 여기는?
물은 대우는, 물 대는 거는, 정 올라오기까지는
예.
수분 자체가 조금 많아야 좋아.
올라오기 전까지는. 예. 왜냐면 올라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영양생장을 어느 정도 시켜야 되니까.
좀, 그렇지.
예.
수분 자체가 좀 많은 게 좋고, 좀 자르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마늘 자체가 좀 결과가 잘 되려고 하면 야물어져야 되기 때문에 치밀해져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물이 조금 적은 쪽이 낫고, 그렇다고 완전 백탕 나는 거는 안 좋지만은,
예. 예. 그러니까 물 당연히 이제 공급을 해야 되지만 이제 물 주는 양을 줄군다.
그냥 조금 줄여야지.
예, 예. 물량도 줄이고 간격도 좀 줄이고 좀 늘리고.
줄여. 눈이.
예, 예. 그래야 물 좀 적게 주니까. 예.
그렇지.
예. 하지만 이제 10일 이상 이제 비가 안 오거나 그러면 이제 물은 무조건, 예, 물은 무조건 대셔야 되죠.
물은 줘야지.
예.
되는데,
수확 근처가 될수록 점점점 줄이면서, 예, 수확 2주 전에는 이제 아예 끊어야죠.
점점 줄여야지.
이제. 예, 예, 예.
아예 그래.
사실 뭐 지금 작황을 보면은 뭐 어떤 농가분들은 뭐 아유 이거 너무 이거 우거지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어떤 분은 와, 저 마늘 대단하다 세력이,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결국에는 이제 마늘 수확해봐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laughs>
예. 제가 한번 이제 수확할 때 다시 한번 좀, 그러니까 수확하는 날 제가 구경하러 올게요.
야. 바로,
예. 얼마나 이제 마늘이 잘 컸는지. 예.
와도 돼.
네.
이 비교가 안 되지.
네.